지난 금요일 미시간 옥스포드 고등학교에서 일어난 에단 크럼비의 총기 난사 사건에서 17세 소녀가 기도를 했을 뿐이라며 머리를 가렸다고 증언했으며, 이로 인해 2021년 학생 4명이 숨지고 7명이 부상을 입었다. 하이디 앨런은 크럼비가 가석방 가능성 없이 남은 인생을 감옥에서 보내야 하는지 결정하기 위한 청문회에서 마지막 순간들인지 몰랐다고 말했다. 앨런이 부상당한 반 친구를 구하는 데 도움을 주었던 끔찍한 날을 회상하면서 오렌지색 점프수트를 입은 크럼비는 검은 테 안경 뒤에서 키고요 테이블을 내려다보았다. 두 명의 학생과 한 조교자는 감정적인 청문회 둘째 날 동안 총격범과 대면하는 것을 묘사했다. 크럼비는 지난 10월 사망을 야기한 테러 혐의 1건, 1급 살인 혐의 4건, 그리고 집단 총기 난사로 인한 다른 19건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다. 앨런은 총격범이 화장실에서 나오는 것을 보았을 때 학교 복도에서 모퉁이를 돌던 중이었다고 증언했다. 그는 모자와 마스크를 쓴 검은색 옷을 입고 있었지만, 앨런은 아직도 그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다고 말했다. 그들은 중학교 때부터 함께 학교를 다녔다고 그녀는 말했다. "그 순간 백만 가지 일들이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지만 동시에 나는 그저 그가 누구였을 수도 없다고 생각했다." 앨런은 증언했다. "모든 것이 나를 위해 느려졌다. 그녀는 머리를 감싸고 바닥으로 떨어졌다고 덧붙였다. "매우 조용했습니다. 소리치는 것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총소리뿐이었습니다. 앨런은 총격범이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했다. "저는 그저 눈을 감았고 결국 그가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법정에서 몇몇 희생자 가족들이 우는 동안 그녀는 침착하게 말했다. 그녀 근처에 있던 두 명의 여학생도 바닥에 있었다. 복도에 있던 또 다른 여학생도 쓰러졌다. 앨런은 증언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어디에 맞았는지 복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와 함께 서 있던 피비 아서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울지 않았습니다. 앨런은 그녀를 부축해 열린 교실을 찾았다. 일단 안에 들어가자 알렌은 문에 밤잠금 장치를 달았습니다. "밤잠금 장치 설치하는 방법을 어떻게 알았나요?" 한 검사가 물었습니다. "우리는 중학교 때부터 매년 훈련을 합니다." 알렌은 말했습니다. 총격 사건이 발생하기 겨우 한 달 전 훈련에서 한 교사가 알렌에게 밤잠금 장치를 문에 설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저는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몰랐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다가왔고 그녀는 저에게 정확하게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순간이 왔을 때, 저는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알렌은 그녀가 아서를 교실 한가운데로 데려갔다고 증언했습니다. 곳곳에 피가 있었습니다. 아서는 가슴과 목에 총을 맞았습니다. 알렌은 스웨터를 사용하여 그녀의 상처에 압력을 가했습니다. 알렌은 그녀의 반 친구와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복도에 다치지 않게 남겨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을 회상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아는지 물었고, 그녀는 사실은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지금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괜찮다는 다른 이유도 없고 완전히 훼손되지 않은 채로 이 복도에 있기 때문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서는 살아남았습니다. 앨런은 나중에 아서가 공포를 다시 느끼는 것을 피하기 위해 교실을 떠났을 때 그의 등을 대학살에 돌렸다. 총격 당시 신입생이었던 16세의 키건 그레고리는 금요일 몇 피트 떨어진 화장실에 숨었던 동창생이 치명적으로 총을 맞았지만 살인에서 살아남은 것에 대해 증언했다. 그레고리와 당시 4학년이었던 저스틴 실링은 크럼비가 그들을 찾기 위해 문을 차기 전에 화장실에 숨었다. 실링은 그레고리에게 그와 함께 숨어서 총을 쏜 사람이 자신의 발을 볼 수 없도록 화장실로 올라가라고 부탁했었다. 실링은 노점에 있는 하급자 앞에 서 있었다. 그레고리는 숨어 있는 동안 미친 듯이 가족들의 단체 대화에 메시지를 보냈다. "화장실에 숨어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한 문자를 읽었다. 그의 아버지는 답장을 보내며 "OMG 도와주세요 엄마." 라고 권했다. 그는 무섭습니다라고 대답했고 크럼비는 노점으로 가는 문을 발로 찼다. 그는 잠시 자리를 떴다가 돌아왔다. 총격범은 그레고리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말하고 실링을 노점에서 나오라고 명령했다. 그레고리는 그가 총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다. 그의 가족에게 그는 그가 그를 죽였다. OMFG. 라고 썼다. 그가 총을 옆으로 치워버리자 저는 그의 등 뒤로 달려가 문 밖으로 나갔다. 그레고리는 증언했다.
"저는 제가 남으면 죽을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레고리는 안전하게 사무실에 도착했다. 저는 그가 누군가를 죽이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는 로마 숫자로, 그리고 저를 벽에 기대어 놓았고 저는 도망갔습니다. 그레고리는 법정에서 자신의 팔뚝의 문신을 보여주었는데, 그의 심장은 각각 4개였습니다. 크리스티 깁슨 마샬 교감은 법정에서 그날 뒤통수에 치명적인 총을 맞은 테이트 마이어를 구하기 위한 그녀의 시도를 회상했습니다. 깁슨 마샬은 봉쇄 정책에 대한 발표를 들은 후 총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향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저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깁슨 마샬은 몇 년 전에 그녀가 일했던 초등학교의 학생이었던 총격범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그를 포옹했던 것을 기억했지만, 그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부터 그와 많은 교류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법정에서 교감은 크럼비를 그의 이름으로 불렀고, 때때로 약간의 미소와 눈물이 글썽이는 눈으로 변호인 테이트를 힐끗 쳐다보았습니다. 깁슨 마샬은 그녀가 총격범을 복도에서 보았고 피가 고인 마이어의 시신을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크럼비가 그녀를 향해 걸어왔을 때 그녀는 그가 총격범이라는 것을 즉시 믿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가 실제 총격범에게서 총을 회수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크럼비에게 그가 괜찮은지 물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손에 권총을 든 채 고개를 돌려 그녀를 지나쳤다. 관리자는 그녀의 관심을 마이어에게 돌렸다. 총알이 그의 머리 뒤쪽을 맞고 그의 안구 소켓을 통해 빠져나갔다고 그녀는 증언했다. 그녀는 도움이 도착할 때까지 그가 그녀의 말을 들을 수 있는지 알지 못했다고 그에게 말했다. 그녀는 그를 사랑하며 그의 엄마를 위해 그가 필요했습니다. 깁슨 마셜은 눈물을 흘리며 그와 그의 가족을 몇 년 동안 알고 있었다고 덧붙였다. 깁슨 마셜이 필사적으로 구조 호흡을 시도하자 마이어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그의 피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피가 너무 많이 흘렀고 그것은 내 입에 가득 찼습니다. 나는 테이트의 피의 맛을 내 입에서 빼내는 데 오랜 시간, 몇 달, 아마도 거의 1년이 걸렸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다. 깁슨 마셜은 한 경찰관이 총격범에게 자신의 신원을 확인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단입니다. 그녀는 마이어로 돌아가기 전 경찰관에게 말했다. 법정을 나오는 길에 깁슨 마셜은 마이어의 우는 부모를 껴안았다. 금요일 오후 크럼비의 변호인단은 오클랜드 카운티 교도소에서 나온 크럼비의 기록을 평가한 교정 전문가인 케네스 로마노프스키 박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크럼비를 인터뷰하지 않았고 그를 만난 적이 없다고 증언했다. 교도소 기록은 올해 초 크럼비가 자신의 교도소 문에 반복적으로 머리를 부딪히고 감방벽에 머리를 부딪힌 행동적 사건들을 보여준다고 교정 전문가는 증언했습니다. 로마노프스키는 "모든 사람은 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며 "그는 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질신문에서 데이비드 윌리엄스 검사는 크럼비가 직사거리에서 피해자들을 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변호인단으로부터 확인했다. 총격범의 교도소 기록을 검토하는 임무를 받은 그 전문가는 총격 전에 어떻게 희생자들이 죽었는지 또는 크럼비의 폭력적인 글과 행동에 대해 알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했다. 감옥에 있는 정신과 의사인 파리하 카디르 박사는 그녀가 크럼비에게 불안감과 함께 주요 우울증과 적응 장애를 진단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우울증과 기분을 안정시키는 약을 처방했습니다. 그녀는 크럼비가 내부의 목소리를 듣고 불안감과 편집증을 느꼈다고 보고했지만, 그가 정신병적이라는 진단을 받지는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카디르 박사는 그가 수감되는 대부분과 때때로 자살을 지켜보는 것을 계속 지켜봤다고 말했습니다. 이 증언은 총격 피해자와 변호인이 그녀를 대질신문하고 크럼비가 15살 때 자신의 고등학교에서 행했던 난동 사건 전에 녹음한 두 개의 비디오 영상에서 나온 오디오 검사의 소개에 이어 팽팽한 교환이 있은 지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제 이름은 15살의 에단 크럼비이고 다음 학교 총격범이 될 것입니다." 라고 그가 법정에서 재생된 오디오에서 말하는 것이 들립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 많이 생각해왔습니다. 그 생각을 멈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계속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크럼비는 오디오가 재생되는 동안 변호대를 내려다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청문회에서 재생된 두 번째 오디오 파일에서 크럼비는 "내일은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녹음 중 크럼비는 자신의 삶의 쇠퇴에 대해 이야기하고 침착하게 자신의 치명적인 계획을 밝혔습니다.
저는 누군가 뒤로 걸어갈 것이고 그들의 두개골에 총알을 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첫 번째 희생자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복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총을 쏠 것입니다. 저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저는 재장전할 것이고 숨어 있는 사람들을 찾을 것입니다. 저는 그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세뇌되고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주고 싶습니다. 오클랜드 카운티 검사 캐런 맥도널드는 목요일 법원에서 총기 난사를 앞두고 크럼비가 계획적으로 접근한 것이 종신형을 받아야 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크럼비의 변호사 폴렛 루핀은 변호인단이 크럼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부패하지 않았다며 징역형을 선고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검찰 증인은 오클랜드 카운티 보안관 사무실의 티모시 윌리스 중위로, 그는 총격 수사를 감독했습니다. 그는 크럼비가 기기 보안을 무시하고 지난 1월 교도소 컴퓨터 태블릿에 있는 폭력 웹사이트에 접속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당국이 크럼비가 기기에서 삭제하려고 했던 검색 기록을 발견했을 때 그 10대는 총기 난사 전에 자주 방문했던 사이트를 방문하는 것을 거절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